안녕하세요. 스티브잡티입니다. 오늘은 파트 8 부동산 매물정보 챗봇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 우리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실거래가로 아파트나 토지, 연립다세대, 단독 다가구, 상가, 오피스텔 등의 API를 수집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그 데이터 수집 방법하고는 약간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수집할 때 API를 받지 않고 수집하는 방법이 있고요. API를 받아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유튜브나 아니면 구글 같은 경우는 구글의 뭐 지도 같은 서비스를 받게 하기 위해서는 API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약자인데요. 예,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임의적으로 뭐 트위터도 그렇고요. 임의적으로 이렇게 가져다 쓸 경우에는 트래픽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 서버 부하가 일어나면 서로가 약간의 이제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에 API 등록을 통해서 사람들이 가져갈 때 이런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는지 가져가는지를 서로가 이제 알려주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매물 정보 챗봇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API 신청을 하셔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공개적으로 제 키 값을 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키 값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받는 방법은요. 여기 이제 아파트 실거래 자료 조회뿐만 아니고 뭐 아파트 오피스텔 매매 신고 조회라든지 연립 다세대 단독 다가구 매매 실거래 조회까지도 전부 다 가져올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가지고 오는 이제 소스들이 이렇게 있고요. 예, 그 키 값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뭐 하기가 좀 그래서 제가 data.go.kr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개인화 시스템 AI 그 토지거래 자료를 가지고 오는 방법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자료를 검색을 하시고요. 오픈 API 국토교통부 아파트 매매 실거래 자료 활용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국토교통부에서 아파트 매매 실거래 자료라고 되어 있죠. 여기다가 활용 목적이 무엇인지 이제 이렇게 잘 쓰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것들 뭐 내용까지 여러분들 같이 하긴 좀 그러니까, 여기에서 잘 쓰고 이제 여기 다음과 같이 그러면은 이제 인증 키 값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일반 인증 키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키 값을 이제 받았으면 이 키 값을 소스에다가 넣으시면 되는데, 예, 제가 이제 드리는 소스를 가지고요. 자, 이거는 이제 파이썬 소스인데 파이썬의 import에서 PDR로 잡고요. 그 다음 리퀘스트 잡고 API 키 값에 여기다가 이제 인증 키 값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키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그 서비스 키가 들어가고 API 키를 decoding해서 이 값을 이제 가지고 와서 우리가 원하는 뭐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 시세를 보고 싶다. 그러면 강남구, 그 다음에 헤드 1이라고 하면은 이제 5개만 서울 강남구의 법정구 코드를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데이터 수집해서 개포동에 삼익 대청하고 개포동에 있는 아파트의 전용 면적과 그 다음에 몇 층에 있는지, 건축 연도가 얼마인지, 거래 금액은 얼마인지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역 코드까지요. 아파트 전월세 자료 조회를 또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그 키값, 여기 있는 요 숫자는 바로 위에서 만들어진 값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전월세를 갖고 싶을 때 바뀌는 요 키값의 코드도 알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파트 자료 조회를 하려면 요 키값이 또 바뀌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리더 안에 요 키값들은 제 책 안에 들어있는 값을 가지고 바꾸셔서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개포동의 전체적인 뭐 한 개를 보는 게 아니고요. 전체를 이제 다 보고 싶다. 그러면 쭉 해가지고 개포동에 있는 서울 강남구 안에 들어있는 아파트의 전체적인 시세와 이런 건축 연도와 이런 전용 면적들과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매매 신고조회도 이렇게 키값이 다르죠. 그래서 이 키값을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구미동에 또는 판교동에 들어있는 이렇게 아파트와 그 다음에 전용 면적, 건축 연도를 보고 시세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요, 맵 서비스, 지도 서비스 이용해서 하면 좋은데, 문제는 이거는 이제 인공지능 챗봇이 아니고 지도 서비스는 그 지도를 만드는 맵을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도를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그러려면은 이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죠. 그러니까 서비스를 받아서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런데 어차피 네이버가 구글이 그리고 카카오가 지금 그 지도 서비스를 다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부동산 서비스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똑같이 만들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아, 내가 좀 실력이 여기까지 되는구나 해서 뭐 취업을 목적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만든다면은 괜찮은데, 그거보다는 인공지능 챗봇에게 아, 내가 사는 동네에 뭐 이런 것들을 학습을 시켜가지고 내가 지금 현재 강남구에 아파트 시세 알려줘 뭐 이렇게만 해도 강남구 시세나 그런 것들을 그냥 텍스트 파일로 빨리빨리 뿌려줄 수 있도록만 한다면, 네, 그것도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네, 챗봇 빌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네, 부동산 매물 정보 챗봇은요, 이렇게 발화점을 아파트 매물로 했어요. 그래서 강남구 아파트를 좀 알려달라. 나 강남구 아파트에 지금 뭐 사고 싶은데 강남구 아파트 매물 알려줘. 이렇게 하면은 봇에 대한 응답을 이미지를 이렇게 설정해서 이 이미지를 파일 업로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화면 설정을 제가 이렇게 그 화면을 이제 직접 파이썬에서 뿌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파이썬에서 만들어진 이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그래프로 시각화도 하고 뭐 이런 것들 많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파이썬의 자료 수집이나 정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어떤 HTML 태그를 또 공부를 하셔야 되고 뭐 PHP를 공부하거나 JSP를 공부하거나 좀 범위가 넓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파이썬에서 만들어진 그거를 화면 캡처해서 일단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바뀔 때마다 이 이미지를 복원해서 바꿔주시면 되죠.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URL 주소를 던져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에서 만들어진 데이터를 웹상에다 올려놓고 그 웹에서 CSV 파일을 던져서 그래프화 시키거나 이미지로 보여주면 될 겁니다. 봇 테스트에서 제가 강남구 아파트라고 하면 강남구 아파트 이렇게 치면 이렇게 이미지 파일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현재 여기서는 이미지가 이제 좀 글자가 잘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폰에서는 요거 클릭하면은 요게 이제 자세하게 잘 강남구 아파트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제 일단 이렇게 한다. 그래서 API 등록이라는 것도 가르쳐 드렸고 뭐 이런 것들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가지고 더 다양한 어떤 정보들, 그래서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 쪽에 오피스텔이 몇 개가 있고 이 시세가 어떻고 몇 년도짜리가 있는지를 쭉 분류를 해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동산과 관련된 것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아니면 이제 대학가에 가면요, 대학가 근처에 어떤 오피스텔이 있는지가 참 어렵죠. 이거 찾아 부동산을 여기저기 이제 다 돌아다녀도 거기에서 추천해 주는 곳은 몇 개 안 돼요. 그리고 그걸 다 가볼 수 없습니다. 미안하죠. 왜냐면 제대로 이제 4년 동안 자기가 살아야 될 공간을 찾는 건데 그 부동산에서 뭐 2개, 3개 보여주고 그냥 갔다가 갔더니 봤더니 뭐 물이 샌다든지 뭐 화장실이 좀 자주 막힌다든지 이러면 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대학생활 할 때 이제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학가 주변을 근처 부분으로 오피스텔만 잘 이렇게 뭐 직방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직방이 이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너무 광범위하게 돼 있으니까 그냥 대학생들을 위한 커뮤니티 부동산 챗봇 간단하게 가볍게. 그래서 제가 대학 이름을 딱 입력하면 만약에 이제 뭐 선문대학교다. 그럼 선문대학교, 그러면 이제 선문대학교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 또는 이제 뭐 한국기술교육대학교다. 그러면 한국기술교육대학교, 뭐 이렇게 경희대학교다. 경희대학교, 서울대학교, 뭐 카이스트, 이런 식으로 대학별로 요것만 잘 찾아서 정리만 해주면 이 챗봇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여러분들이 좀 재미난 거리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챗봇을 잘 부동산과 관련된 이런 챗봇을 잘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